뭐 자기만의 능력의 재주, 조력자가 돼서 내가 남한테 이쁘게 보이는 거.
네. 음.
그래서 상도 받을 수 있고, 이 뭐 아까 재테크 영업도 할 수 있고, 또 내가 직업을 가져서 뭐 네일을 하든 머리를 하든 남자들이 요즘 남자도 여자 역할을 많이 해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자기만의 온누리 세상을 빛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어.
네. 예, 안녕하세요. 칠성암의 매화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알아볼 주제는 선생님이 2023년 계묘년에 대박나는 띠로 뽑아주신 토끼띠 분들의 운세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네. 네네. 네. 네네네.
근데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기 전에 토끼띠 분들은 어떻게 살아온 분들이 좀 많을까요?
네네. 아, 숨어 있죠?
음,
외롭죠? 맨날 제자리, 고자리, 고자리, 고사임이야.
음,
그러니까 더도 덜도 없어.
네,
항상 먹고 사는 게 고자리, 고자리. 또 왜 이렇게 눈치를 봐.
음,
눈치를 봐. 사람한테 뭐가 있냐면 짓밟히는 인생.
네,
약한 동물이다 보니까 나를 밟고 또 밟고 밟아. 그러니까 이간질, 구설, 왕따, 미워, 나를 버려. 그러니까 내가 어디 가서 먹고 살 만한 그늘이 없다 보니까 먹고 살려니까 눈치 보면서 그냥 죽어라 죽어라 삶을 그렇게 살아가는 거야.
네,
자, 토끼두분 이제는 옛날부터 접시를 한번 깨자 그러지?
네, 음,
까지고 과감하게 눈치 보지 말고 세상 밖에 한번 나가보자.
네,
그래서 상을 한번 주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올해 토끼띠 해기 때문에 그래도 상승의 운이 조금이라도 빛을 보자.
네, 네,
솔직히 이 말이에요.
네,
나도 할 수 있어. 까짓 거 나도 들토끼 산토끼 와봐. 이씨. 나도 다 살 수 있어. 이씨. 그래서 바깥에 나오란 소리예요. 자, 토끼가 뭐가 있냐면 머리가 영리해요.
아, 네,
천문에 천관살이 있어요.
네,
영리하고 빠를 토끼라고 느리다고만 보지 마십시오. 토끼가 뛰면요 엄청 잘 뛰어.
음,
도망 잘 가. 그것도 위급상황에서 숨기도 잘 숨어. 그리고 그 자리에서 이 어떤 상황이 오면은 위기를 면할 수 있는 그 기회에 머리가 잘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무엇을 마느냐 아느냐, 내일 뭐 자영업, 뭐 사업.
아, 네,
요즘은 바깥으로 나가서 대인관계 많고 기피증 많고 우울증 이런 거 많고 뭐 공황장애 많이 오잖아요.
네,
이런 분들이 뭐를 해? 바깥에 생활할 수 있어요? 못 하잖아요. 근데 자기가 똑똑해서 할 수 있는 일이 많아.
네, 네, 네,
그러면 어떻게? 집에서 나만의 공간에 울타리에서 집에서 자가로 공부하는, 왜 영업하는 사람들 많죠.
네, 음, 네, 음,
그걸 하라는 거예요. 내 거를 재능을 개발을 해서 집에서 재테크 근무 많죠? 이거 하라는 얘기예요.
네, 네, 음,
그리고 내가 어떤 일에 인기, 상승, 상을 받을 수 있고 인기를 받을 수 있고, 어머 야 너 이렇게 잘해?
네,
그러면서 재주 있죠. 뭐 자기만의 능력의 재주, 조력자가 돼서 내가 남한테 이쁘게 보이는 거.
네, 음, 네,
그래서 상도 받을 수 있고, 이 뭐 아까 재테크 영업도 할 수 있고 또 내가 직업을 가져서 뭐 네일을 하든 머리를 하든 남자들이 요즘 남자도 여자 역할을 많이 해요.
네. <laughs> 네, 네.
<laughs> 그래서 자기만의 온누리 세상을 빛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어,
그래서 바깥으로 튀어나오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상해복이 참 많습니다.
네.
그리고 네, 상복.
상해복.
그리고 남들이 너 너무 잘해. 그러면서 내가 너 이렇게 이렇게 상여금 주듯이 보너스에 돈이 생기는 일.
음,
은총을 내려주는 거야 그냥.
네.
오늘 너무 잘한다. 그러니까 골든벨이 터졌어. 근데 여기서 금은 박이 터졌어. 금은보화가 막 쏟아져.
네.
난 가서 죽기만 하면 돼. <laughs> 그래서 이분들은 금과 은을 소지하세요.
네. 음,
자, 수저도 괜찮아요. 금으로 되거나 은으로 된 거, 그 수저, 밥 먹는 수저, 이거를 만들 수 있고, 볼펜이나 이런 걸 만들 수 있으니까 금과 은으로 된 거를 자기 걸 소지해서 가지십시오.
네. 네.
그러면 금은보화가 떨어지지 않고 상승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거기다가 특히 또 한 분을 말씀을 드리면 37살 분의 정밀산 토끼띠 분이 있습니다.
네.
이분은 인생에서 두 번째 운이 들어와요.
네.
27, 30이고 40이고 50이고 61, 70이고 있는데 올해 성주의 운이 들어서 두 번째 단추를 끼우는 애예요. 그래서 상복이 되든 성주가 되든 결혼이 되든 직장을 가든 승진을 하든 운이 대박이 아까 있죠.
어,
박이 터져서 주술했죠.
네.
이분은 올해 성주운이 들어왔기 때문에 대운의 상승의 운이 들어와서 되게 좋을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운을 잘 받아들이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이분들은 토끼띠 분들은 집에 사무실에 영업하는데 뭘 갖다 걸어놓느냐.
네.
목단꽃이죠.
음, 네.
핀 목단꽃이나 나비, 목단꽃에 나비 한 쌍이 있는 꽃을 갖다 걸어 놓으십시오.
네.
부귀영화.
음,
또 재물을 들어오고 나비가 재물과 결혼을 뜻해요. 이혼을 안 하고 재물 또 상징, 결혼 상징이 뜻하기 때문에 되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다른 거 하고 싶어. 부엉이요.
음,
눈이 크죠. 밤을 불을 밝혀주죠. 막 찾죠.
네.
부귀영화 누려주고 재물을 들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요거를 소지하시거나 사무실에 걸어놓으면 좋고요.
네.
또 이분들이 최고 좋은 게 뭐가 있느냐면, 자, 띠로 아까 토끼띠 아까 뭐라 했죠? 양과 돼지가 어땠다 그랬어요? 상승의 운이라 그랬죠?
네.
양과 돼지, 거기다 개띠가 인연법이 되게 좋습니다. 올해 사업을 하고 인연을 짓고 결혼하던 어떤 문서를 잡을 때면 요 띠들하고 하시는 게 좋고요.
어,
아우, 좋은 일에 있으면 쟤는 제가 그랬대요, 제가 그랬대. 이간질하는 사람 있죠.
네.
옆에서 찌르고 나쁜 짓 하면 같이 좋은 일 해놓고 나쁜 짓 하는 사람 있죠.
음,
그 띠가 뭐냐면 원숭이하고 닭띠예요.
네.
이분들은 나를 많이 이렇게 안 좋게 말할 수 있는데 거기서 있잖아요.
네.
뒤통수 치는데 막 믿고 했는데 제가 나를 뒤통수 때렸어.
음, 네.
그게 무슨 띠냐면 말띠.
음.
말띠분들은 다 잘하다가 같이 사업도 다 잘했다.
네.
근데 갑자기 뒤통수 치고 내 거 다 가지고 훔쳐 달아나. <laughs> 그래서 말띠분은 조심하면 좋을 거고요.
아, 네. 네.
이분들은 지금 조심해야 될 게 한여름이라 그래야지.
음.
7, 8월에 차 조심 좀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건강이나 초상집 가거나 심혈관, 머리 너무 신경을 많이 써서 머리가 아파.
네.
그리고 배신을 당해서 가슴이 아파. 그래서 조금 위험 부담이 좀 있고요. 토끼띠들이다 보니까 물과 안 좋기 때문에 한여름에 태양이 너무 뜨거워.
네.
그래서 물과 불이 무서운 거야. 근데 그때가 뜨거운 여름과 또 장마가 지금 물이 들어.
음.
그러면 토끼띠들은 거기에 뜨거운 거 타 죽든가 덥든가 물에 갇혀버리면 숨을 못 쉰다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조심해서 다니시고요. 색깔로 보면 흰색을 입으십시오.
음.
흰색은 본인들한테 안정권을 주고 건강을 지켜주는 색깔입니다. 그래서 자, 토끼띠 분들 운세에 대박나는 거에 대한 이유와 원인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궁금하신 점 전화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